하고 넓은 곳을 찾아서 매화를 심고 숲을 만들어 네가 질리도록 보게 해줄게. 어때?
용원 오라버니, 전 이미 매화숲을 찾았어요. 하지만 그 매화숲은 제 것도 오라버니 것도 아니네요. 하, 그만 생각하지 말자.
누구신가? 움츠린 모습이 수상쩍은데 자네는 도대체 누군가?
신녀 폐하께 인사드립니다. 저는 이번 수녀 선발을 기다리고 있는 자입니다. 아무 생각 없이 산책 온 건데 폐하를 만나다니.
자네 눈치가 참 빠르군. 한눈에 과인을 알아보다니.
폐하께서 지금 폐하의 위엄은 일반 사람과 절대 비교할 수 없.
자네 이 매화숲 이름이 뭔지 아는가?
잘 모릅니다.
자네 이
뭐, 그녀?
눈길이 미끄러우니 사이더러 자네를 처소까지 배웅하라고 하겠네.
폐하 감사드립니다. 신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